만랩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한 코인 투자 코코코 코인만랩입니다. 제가 2022년은 NFT 열풍에서 메타버스와 웹3로 전환되는 분위기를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드린 지 이제 일주일 정도밖에 되지 않았는데 웹3가 꿈틀꿈틀한 모습을 보이기도 하지만 반대로 NFT의 강세가 올해도 당분간 지속될 확률이 매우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LG전자는 자사의 TV에 NFT 플랫폼을 탑재할 것을 언급했는데요. 가장 기술력이 좋은 OLED TV에 기가 막힌 작품들을 쉽게 확인하고 이를 통해 바로 작품을 구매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하는 것은 당연히 암호화폐 시장, 특히 NFT 시장의 사이즈를 크게 하는데 적잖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은 너무나도 익숙한 TV 홈쇼핑처럼 OLED로 작품을 보고 집에서 바로 마음에 드는 작품을 매수하는 날이 올해부터 바로 가능하게 될 확률이 높아 보여서 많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 소식을 보니 코스TV 플랫폼을 통해 영상으로 홍보될 허그허그와 허그마 NFT 마켓도 분위기 잘 타서 얼마나 커지게 될지 기대도 되고 말이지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코인만랩 채널을 운영하는데 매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저도 좋아요. 똑깍! 오늘 중국에서는 의미 있는 구체적인 움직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제가 작년 10월부터 꾸준히 올해 열릴 중국 동계 올림픽을 통해 중국의 CBDC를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이를 통해 전 세계의 디지털 기축통화를 중국 위안화로 만들려는 의지가 보인다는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오늘 중국에서는 디지털 위안화, 즉 중국 CBDC의 파일럿 버전이 iOS와 안드로이드 앱 스토어에 출시되었습니다. 현재로서는 중국의 베이징, 상하이, 선전, 칭다오 등 11개 지역을 대상으로 개인지갑 개설과 관리, 디지털 위안화 송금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밝혔는데 제가 이 소식을 가져온 이유는 코인만랩 라이브 방송을 꾸준히 들으시는 분들이라면 바로 알아차리시겠지만 중국 동계 올림픽이 끝나면 중국 관련 자금이 다시 들어올 확률이 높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입니다. 2022년 베이징 동계 올림픽은 2월 한 달간 진행되고 패럴림픽까지 생각하면 3월 중순에 끝나게 되어 있죠. 이 동안 중국은 사활을 건 CBDC 홍보를 진행할 것이고 이 CBDC 홍보의 성패를 떠나 이 기간 이후에는 지금까지 묶였던 중국의 자금이 암호화폐 시장에 다시 들어올 확률이 높다라고 코인만랩이 지난 10월부터 계속 의견을 드리고 있는데 이에 대한 여러 가지 가능성 중 하나로 모든 암호화폐 거래를 불법화하고 걸릴 경우 자금 회수는 물론 형사처벌까지 하는 등 중국은 매우 강력한 규제를 한 이후 지난 11월부터 중국 국가에서 관리하는 암호화폐 거래소를 만든다는 구체적인 시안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이 부분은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충분히 유추가 가능한 부분이었죠. 암호화폐는 단순히 미국 등 몇몇 나라에서만 거래되는 가치 저장 혹은 화폐를 대처하는 수단이 아니라 하루가 다르게 전 세계적으로 쉽고 빠르고 세상 안전하게 물물교환 혹은 가치 저장을 할 수 있는 수단으로 인정받고 있고, 이미 전 세계의 금융사들은 금과 같은, 심지어 금보다도 더 안전한 가치가 있다라고 평가를 하기도 한 상태입니다. 이런 분위기에서 중국이 만약 지금처럼 암호화폐를 원천적으로 차단해버린다면 당연히 중국의 금융 인프라는 개똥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이번 올림픽 때까지는 CBDC에 올인을 하고 이후에는 국가에서 관리할 수 있는 암호화폐 거래소를 만들어서 암호화폐 거래를 재개할 확률이 매우 높다고 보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직접적으로 코인과 연관을 짓는다면 중국에서 만들어진 코인들이 수혜를 볼 확률이 아무래도 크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코인들을 2월 즈음부터 최소 반년 이상 가지고 있을 거라는 목표로 조금씩 매수를 해보는 것도 괜찮은 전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중국 제작 코인들을 살펴보면 제가 두 번의 뒤통수를 맞아서 똥텀이라고 부르는 퀀텀, 시아 네트워크 통화인 시아 코인, 중국의 이더리움으로 불리는 네오의 네이티브 토큰인 가스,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향상시킬 목적으로 만들어진 비체인, 온톨로지와 온톨로지 가스, 리플과 함께 전송 수단으로 많이 활용되고 있는 트론, 무료 플랫폼을 목적으로 만들어진 이오스, 아가리 선이라고 욕을 먹고 있는 저스틴 선이 만든 저스트, 말도 많고 탈도 많았지만 여전히 유망한 비트토렌트, 코인만랩이 픽해서 이후 10배가 넘게 올랐던 시바이누 등이 대표적인 중국 코인들이라 할 수 있고, 중국 태생은 아니지만 중국의 자본이 들어왔거나 들어올 확률이 높은 이더리움 클래식과 허그허그 등이 중국이 다시 활성화되면 기대해 볼 만한 코인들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언급하지 않은 코인들 중에도 중국 자본의 수혜를 볼 수 있는 코인들이 많이 있으니까 올림픽 끝나기 전까지 설렁설렁 한 번씩 신경 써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 제가 이 영상을 시작하면서 LG TV에서 NFT를 적용할 것이라는 기사를 설명드렸었는데, 신한카드에서도 NFT를 적용한 마이 NFT 서비스를 개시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신한카드 고객이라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림이나 사진 등을 NFT로 등록할 수 있고 신한플레이를 통해 등록한 NFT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나만의 NFT를 온라인상에 올릴 수 있다는 것은 매우 흥미롭지만 이를 통해 유통은 할 수 없고 만들고 조회하는 것 정도만 가능한 상황입니다. 다시 말해 NFT이긴 하지만 우리가 인스타그램에 사진과 영상을 올리는 것과 크게 다를 것이 없는 플랫폼이라는 의미이긴 하지만 이러한 시도 그리고 이 플랫폼에서 조금 더 발전되면 우리가 만든 그림과 작품이 쉽게 판매가 되는 세상이 생각보다 빨리 오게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저도 오픈 채팅방에 이런저런 짤이나 문구를 넣고 혹은 합성을 해서 사진들을 만레비들과 공유를 하곤 하는데 앞으로는 누군가가 재미로 만든 짤을 통해 괜찮은 수익을 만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짤 만드는 실력을 더 키워봐야 할 것 같네요. 지금 보시는 이미지는 비트칸에서 제공한 지난 2021년 1년 동안 대표 20개의 코인들의 상승률을 기록한 이미지입니다. 가장 낮은 수익률을 보인 것은 라이트코인으로 1년간 수익률 19%, 반대로 가장 높은 수익률을 보인 것은 시바이누의 43,851%인데요. 여러분은 이 데이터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이 이미지를 보고 몇 가지 꼭 여러분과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슨 코인이 되었던 어느 정도 이름이 알려진 코인을 1년 동안 가지고 있으면 수익을 봤다는 것입니다. 사실 코인들 중 가장 낮은 수치로 나와 있는 라이트코인의 1년 수익률 19%면 다른 투자 시장에서는 오, 괜찮은 수익인데 라는 말이 나올 정도의 나쁘지 않은 수익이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왜 많은 분들이 손실을 기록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리고 두 번째는 많은 만레비들이 가지고 있고 대부분은 현재 마이너스 상태인 도지코인 역시 올해 1년간 35배가 넘게 올랐다는 것입니다. 이건 어떤 걸 의미하는 걸까요? 코인만랩은 단기 투자를 지향하지 않습니다. 선물의 파이가 커져가는 이 시장에서 차트는 갈수록 의미 없어지고 있고 고래와 기관 그리고 각종 기사의 장난질을 통해 우리는 이 시장에서 단기적으로 꾸준한 수익을 보는 것은 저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코인만랩은 채널이 만들어진 이후 지난 7개월의 수익률은 약 4000%, 40배 정도 수익을 봤습니다. 저는 단기 투자로 들어간 코인들은 매우 적은 수익 혹은 오히려 손실을 받고 가장 많은 수익을 안겨준 시바이누는 3개월, 그리고 허그허그의 경우 두 달째 아직도 가지고 있는 상태인데요.
저는 단기 투자로 수익을 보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진짜로 돈을 많이 번 사람들의 대부분은 결국 분할 매수를 통한 장기 투자를 통해 발생이 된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 이 표가 제 의견에 대한 어느 정도 증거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미 오른 코인이 아닌 확실한 뉴스와 방향성이 있는 오를 확률이 매우 높은 코인을 매수하는 것이 기가 막힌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겠죠. 그런 이유로 허그허그와 ICP와 같은 코인을 한번 째려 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꾸준히 언급드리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코인은 단기간 급등을 기대하는 것보다 중장기로 쭉 째려봤을 때 안정적이면서도 꽤 훌륭한 수익을 볼 확률이 높은 코인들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코인 만랩은 2021년에 이어 2022년에도 좋은 코인을 잘 찾고 여러가지 정보를 훌륭하게 정리해서 여러분들의 수익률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랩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